짜자잔! 자, 이천십구 년도 노동친화형 시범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 공고. 지금 스마트 공장이 하두긴 하둔가 봐요. 계속 이런 스마트 공장 관련해서 사업 공고가 뜨고 있는데, 중소 중견기업 제조 현장의 경쟁력 향상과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천십구 년도 노, 노동친화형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의 지원 계획을 다음과 같이 공고합니다. 해가지고 사월 십육일 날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올라왔습니다. 사업 개요는, 어, 기업의 경쟁력과 함께 고용 안정, 작업 환경 개선 등 근로생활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사람 중심의 스마트 공장 모범 사례 구축이라고 하네요. 스마트 공장 도입에 따른 일하는 방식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직무 전환, 공정 및 작업 절차 개선, 조직 관리 등에 대한 컨설팅 강화, 근로자와 협업하여 작업 능률, 편의, 안전을 증진시킬 수 있는 협동 로봇, 웨어러블 디바이스 등의 지원을 해준다고 하네요. 지원 내용은 지원 규모 다섯 개 내외 해가지고, 어, 시범공장 구축 컨설팅, 로봇 등과 관련 사업을 연계해서 지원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스, 어, 시범 스마트 공장 구축은 제품 설계, 생산 공정 개선 등을 위해서 아이오티, 파이브지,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공장 솔루션 구축 및 솔루션 연동 자동화 장비 제어, 아, 자동화 장비, 제어기기, 센서 등을 구입하는 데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원 조건은 기업당 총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 최대 삼억 원 지원해주고 있는 사업입니다. 의무사항은 스마트 공장 구축을 희망하는 기업과 관계자, 특성화, 마이타, 어, 마이스터고 학생 등을 대상으로 벤치마킹 및 학습 기회를 제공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견학기간, 횟수, 인원 등은 구체적인 사항은 협약에 따르고요. 자, 그래서 솔루션 분야는 현장 자동화, 공장 운영 및 실시간 최적화, 제품 개발 및 공정 개발, 공급 사슬 관리, 최적화, 기업 자원 관리 이렇게, 어, 스마트 공장 시스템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어, 이렇게 현장 자동화는 제조 현장 운영 시스템으로 실시간으로 공정관리, 품질관리, 설비관리를 비롯한 제반의 데이터 집계 및 제어 자동화를 목적으로 개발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현장 자동화는 키오스크, 센서, 컨트롤러 등의 제조 현장에 필요로 하는 자동화 장치로 실시간 제조 현장 운영 시스템, 얘는 엠이에스, 어, 엠이에스 이런 것과 연결이 되어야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품 개발 및 공정 개발은 캐드, 씨에이이, 캡, 캠 등의 제품 개발 및 공정 개발에 필요한 도구와 연계해서 정보 지원을 해주는, 어, 시스템입니다. 피엘엠 예를 들어서. 그리고 공급 사슬 뭐 이렇게 이런 것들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연계사업, 어, 스마트, 스마트 마이스터, 대기업 출신 전문가를 파견해서 스마트 공장 구축 과정 지도 및 제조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어, 이런, 어, 파견 사업도 있고요. 그다음에 직무 분석해주는 그런 사업, 그다음에 컨설팅 무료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노사발전재단, 씨엠피 컨설팅, 생산성본부, 능률협회 컨설팅, 노무사회 표준협회 뭐 이런 식으로 컨설팅 해주는 기관들이 있고요. 기업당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사업비 오십 퍼센트, 최대 삼억 원. 네. 그리고 로봇 활용 지원은 로봇 활용 공정 설계, 로봇 시스템 설치 및 시운전, 로봇 활용 교육 지원, 산업용 로봇 안전검사 지원, 이렇게 이제 네 가지 테마로 나눠져 있는데, 제조업용 로봇을 생산 공정에 적용하기 위한 툴 및 전기 장비 등 로봇 시스템을 설계해주는, 아, 이런, 어, 로봇 활용 공정 설계가 있고, 로봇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 결과물을 기반으로 현장 맞춤형 로봇을 도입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 있고, 뭐 산업 로봇용 안전검사 지원, 로봇 도입 기업 대상, 어, 산업 안전검사 지원을 해주고, 위험성 평가 보고서 지원 등 안전검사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지금 지원을 해주려고 하는데, 아, 이렇게 스마트 공장 구축 정도를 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하면 아마, 음, 대략 그 연 매출이 칠십억 이상 가야 되지 않을까. 그 이상이 돼야 이런 공장을 구축할 수 있는 수준이 될 거라고 이제 감히 제가 이제 판단하는데, 물론 그보다 더 작은 기업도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그런 시스템 다 갖추고 해야 되니까, 어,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잠깐 말씀드렸고요. 어, 지원 대상은 국내 중소 중견 제조기업으로 노사가 함께 사업 참여를 신청한 기업. 사업 신청서에 사용자와 근로자 양측 대표 서명을 해야 됩니다. 이게 사용자와 근로자 양측 대표가 서명한다는 얘기는 로봇이 들어오면 혹시 근로자가, 어, 참 불안할 수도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 기간은 협약일로부터 일 년 최대 삼 개월까지 연장 가능하고요. 어, 신청 기간 및 방법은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 어, 오늘이 지금 이십사일이네요. 그래서 며칠 남지도 않았어요. 이제 어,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좀 일찍 제가 이 공고를 할 건데 좀 늦었네요. 어, 그래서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뭐 사실 뭐 사업 신청서 이거 온라인 서류 등록하는 거 별로 어려울 건 없습니다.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건데, 어, 안 해보면 두려워서 못하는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보면 쉽습니다. 네.
사업 공고가 사월, 아까 사월 며칠 날, 사월 십칠일 날 떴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려서 좀 시간은 촉박하긴 하지만, 아, 이거 접수하는데 반나절이면 할 수 있습니다. 안 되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laughs> 아니면 한국기술개발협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헐, 너무 짧습니다. 그죠? 자, 가점 내용, 가점 내용 체크를 좀 할 필요가 있죠. 노동시간 단축 기업, 광, 어, 광주형 일자리 기업, 어, 광주광역시네요. 그리고 이구, 이위기 기업, 이위기 지역, 그 다음에 조선기자재, 유통기업, 뿌리기업, 이런 쪽. 뿌리기업 우리 그때 한번, 어, 한번 했었죠. 열소주 용금표, 기억나시나요? 열소주 용금표 전략? 어, 여기 있네. 주조, 금형, 열처리, 표면처리, 소, 소성가공, 용접산업. 그죠? 열소주, 금, 용금표. 그죠? 네. 기억하시겠죠? 자, 이렇게. 가점사항, 그 다음에 청년 친화형 산단, 그리고 노후산단 재생사업, 선정지구, 소비재 수출, 사업 재편 승인, 정보보호인증, 스마트 제조 표준, 이렇게 가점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스마트 공장에 대해서 이제, 어, 제가 오늘 이제 짚어드리고 말씀드렸는데, 담당 기관이나 문의처는 이렇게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 이쪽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대한상공회의소, 노사발전재단 이쪽으로 연락을 하셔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에 대해서 노동 친화형입니다. 노동 친, 노동, 그 노동자하고 친화 같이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범, 노동 친화형 시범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한번 짚어봤습니다. 친노, <laughs> 친노 맞네요. 네, 네, 노동 친화형 친노 맞습니다. 그래서 금주의 정책자금은 음, 이천십구 년도 노동 친화형 시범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